와, 얘 미친다.
어, 마인이야.
근데 얘는 진짜.
와, 얘, 얘 진짜
어.
얘는 근데 진짜 또라이다.
돌았다.
진짜 또라이다. <laughs>
와, 이거 그냥 끼워서 이거
아니, 그러니까 이거 무슨 기도 메타야 이게 무슨 앞에 맞고.
게임하는 거 리얼 또라이다 이거.
이게 진짜 완전 이상하게.
근데 그거 빨피 드라곤인데?
존나 웃기네 게임.
<laughs>
<laughs> 게임 개웃기게 하네 진짜.
어, 근데 이거 판단은 진짜 또라이급이다 방금.
아, 근데 테란 진짜 개어이없겠다 이거는.
야, 그러니까 이런 판도 어떻게 좀 많이 바뀌어있다 다시 생각하는데.
어, 지금
와, 앞마당에 유닛 개 많네. 오는 거.
저거 인구수 삼십사였어요.
와, 명경기였다.
마지막. 어, 잘했다.
와, 씨.
음. 아, 근데 대각인데요.
오.
오, 에스씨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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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개패다.
오. 오.
오. 오.
어, 잡, 잡겠는데?
와, 잡겠는데?
꽂혔다, 변현제야, 이거에, 지금. 어, 잡, 잡는다?
와, 이거 미쳤다. 와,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야, 이거 한시인 줄 알겠는데?
와, 이거 근데 대박이네.
어, 씨.
어, 이러고 더블해요, 형.
어, 제대로 꽂혔어? 어?
더블 하는데요?
어, 아, 저기, 온 거 알아서 온 거 보다. 저 열두 시에서 만났으니까 열한 시인 거 알고.
어, 그냥 갈겨버리네, 더블.
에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개 좋다.
아, 근데 대각인 거 아나 보다. 에스씨비 리버.
아, 일곱 시로 가요, 일곱 시로.
어, 일곱 시?
근데 이거 더블 이 정도면 엄청 빠른 편 아닌가요?
그치.
이거 배터 상대로 원래 하는 거잖아.
어.
근데 이거 서치 빨리 잡아가지고 너무 좋은 거 아닌가?
그러니까, 게이트 더블 이거 되게 좋아.
원래 이게 팩더한테는 없는, 없는 빌드잖아요, 이게.
근데 대각에서 가끔 하긴 하거든?
그래도 그래도 한 이 정도면 육 대 사 되지 않아요?
원래 이게 옆자리면 그 치즈러시 와야 되죠?
어, 그치. 이거 치즈러시에 죽고, 대각도 죽이려면 에스씨비 되게 많이 모아가지고 할 수 있어. 에스씨비로 일찍 보면.
어, 이거 빼,
근데 이거 마린
근데,
안, 안 빼나?
그래도 꾸준히 좀 찍었는데 아니구나.
아, 근데 이제는 이미 늦었지. 이거 서플도 안 뚫려 있잖아, 지금.
음, 빼야겠다. 쭉, 쭉 빼자, 쭉.
아, 근데 현제 요새 잘한다 진짜.
어, 그리고 이게 생더블보다 좋은 게 좀 에스씨비 커트가 좀 더 빠르다고 해야 되나?
음.
그 좀 질럿도 있고 드라가 생각보다 조금 더 빨라. 그래서 이게 믿고 바로 로보? 로보?
오.
어, 로보 빠르다. 어.
그것도 그러고 약간 사마린까지 또 테란이 찍어가지고.
아니 이길 것 같은데?
나도 시작이 너무 좋은데?
드라 언제 나오죠?
이거 대각
어, 나왔다.
나왔네.
대각 이거 이거 아까 그 병구 형님처럼 캐리하면 안 되나요?
변현제 캐리어 잘해.
캐리어도 초반.
이, 이 사이즈는 캐리어 사이즈 안 나오나요?
지금 앞마당 가스 지으면은 캐리어?
근데 테란도 여기서 미친 척하고 짤 수 있어서 리버 쓰면서 할 것 같은데 변현제는? 캐리어 한다 해도?
현재는 투리버도, 아니, 그러니까 로보도 잘해가지고 그거 리버도 잘하고.
그니까.
투로보.
어? 아, 전진 starport?
와, 역시 진짜 여기 전진이다.
아,
오바마 아닙니까?
와, 저거는 근데 진짜 바로 코앞에서 해버리네 그냥.
아. 근데 아까 이재호 게임 보면 사드라 대기 타고 있었거든. 입구 좁히고. 다시 한번 설마? 선리버다.
일단 바로 리버.
와, 이거 생각만 하면은 그러면은 좋은 건데. 앞에 막아버리고 본진만 막으면? 리버 떠나면은 저기 선드랍 십이니까 무조건.
어,
아, 근데 너무 빠른데? 저기서 오는 거?
뭐 지으려고 그러지? 어, 셔틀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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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로, 얘로 셋이, 셋이 가려고 하다가 보겠다.
어? 아까 그거다!
야, 나이스.
아까 그거다!
이거 여기.
아, 얘로 셋이 가가지고 보네.
와, 이러면은 셔츠!
아.
와, 개나이스인데?
와.
<laughs> 개나이스.
와, 이거 앞에 막고 이드라, 아, 그러니까 본진에 대기에 탈라나?
어, 근데 많이 깔려있는데? 어, 현재야. 왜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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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현재야, 왜 그래?
야, 야, 현재 왜 그래?
어.
어, 어, 이거 그냥 가도 돼?
아유.
어, 마인이야.
와, 얘 미친 새끼다, 근데 얘는 진짜.
와, 얘, 얘 진짜
어.
얘는 근데 진짜 또라이다, 진짜 또라이다.
돌았다.
<laughs>
와, 이거 그냥 뛰어서
아니,
와,
이거
어, 그러니까 이거 무슨 기도 메타야 이게 무슨 앞에 막고.
게임하는 거 리얼 또라이다, 이거.
아, 들어.
아니, 리얼 또라이.
어, 미쳤다.
아니, 근데 진짜 이거는.
아, 근데 이러면 막을 게 없잖아, 리버를. 앞에만.
아, 근데 앞마당, 앞마당.
어, 근데 이거 이지호 잘 넘기는데 마인 있으면? 이렇게 pylon 지으면?
씨.
어, 원드라.
아, 근데 방금 하는 거 진짜 개또라이긴 한데요, 진짜.
어, 이 게임 진짜 미... 아, 그걸 그냥 뛰어버리는데? 아, 못 넘겼어, 못 넘겼다.
아, 못 넘겼다.
야야야야, 근데 dragoon 너무 약해. 아, 돼? 우와!
어, 아, 아, 아!
아!
어, 마인.
어!
어, 나이스. 잠깐, 지을 수 있나?
pylon 터져야겠다, pylon 터져야겠다.
포지 같은 거, 포지 같은 거 지어야 될 것 같은데?
야, 근데 더 미친 건 깨고 달린다, 이거를?
그러니까.
<laughs>
게임 진짜 완전 이상하게.
근데 그럼 빨피 dragoon인데?
존나 웃기네, 게임, 씨발.
<laughs>
<laughs> 이거 투질러 다 했잖아. 끝났어. 마인이 없어.
아, 투질러 있구나. 아, 투질러 카트 있구나.
어. 아니, 게임 개웃기게 하네,
개미쳤다.
와, 근데 이거 판단은 진짜 또라이급이다, 방금.
진짜.
아, 근데 테란 진짜 개어이없겠다, 이거는.
야, 그러니까 이런 판도 어떻게 해. 저 마인 박혀있다 다시 생각하는데 어디 있을 줄 알고.
끝낼 수 있나?
그 밟으면은 게임 끝나는 건데 저거를 어떻게 저렇게 하는 거야.
어.
어, 투질 하나 더, 한 집 원질 하나 더 있네.
근데 탱크 하나 땄고.
와, 잠깐만.
에스씨비? 어, 마린?
마린부터, 마린부터.
어.
오케이. 어, 탱크 한 방인데?
그러니까 에스씨비? 안 돼?
아, 진짜 리버. 와!
터져. 아,
아!
뭐야?
뭐야. 뭐야, 저거 안 터져?
아, 근데 진짜, 아, 근데 진짜 욕 나오네.
어, 아, 근데 저 리버, 리버 뒤통수면은 저기 두 방이라서.
아니, 근데 왜 뒤통수면 두 방이에요? 나 어이없네.
아, 어?
앞, 앞통수랑 뒤통수가 다,
어, 저. 어!
어, 터져라, 좀.
오!
와, 저 벌처가.
아, 안 터졌다, 저거.
아, 진짜 근데 존나 짜증나.
어, 피만 달았네, 리버.
어, 이거.
아, 근데 생각보다 잘 막았는데.
아, 근데 이거 일 못한 거 진짜 크다.
그래도 일꾼 왔다 갔다 했으니까 어, 왔다 갔다. 어, 아.
아.
아 진짜 리버 좀 쓰레기긴 하네요, 형.
진짜 짜증난다 근데
<laughs>
아 이게
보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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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근데 이게 같은 팀, 그러니까 같은 팀일 때 보면은 진짜 짜증나.
근데 같은 팀으로 같은 팀으로 보니까 쓰레기야. 저거 진짜 쓰레기 같네 저거 리버.
근데 테란 유저들은 저 일꾼 뺀 것도 되게 큰 타격이라고 해가지고.
음. 근데 너무 잘 터지면은 벨붕 될 것 같긴 한데 너무 안 터지는 느낌이다 방금은.
그치? 이게 근데 욕심내서 그래. 정중앙에 거 터지겠지 하고 노려서 그러는데 끝에 거 하면은 되거든? 제일 뒤에 거?
아, 그러면 그래도 좀이라도 터지는구나.
그치?
이게 사람의 욕심은 어쩔 수 없죠.
어. 근데 중간 거 했다가 갑자기 유닛들 비켜주고 하면은 그게 또 터져버리니까.
아니 나 근데
아
아니 근데 진짜 사드라 셋이 뛰는 판단 개또라이 새끼다 근데.
어.
그러게 마인이 근데 그렇게 들어가요.
나는 거기서 본진 뛰는 것도 진짜 미쳤어. 이거 다크 생각해서 원래 앞에도 많이 봤거든?
아,
아 근데 그래서 입구 쪽에서는 원질 내렸었나 보네. 원질 먼저 내리던데요. 저기 입구 저기
어 그래서 마인 맞아 맞아.
아, 아,
입구에 그 테란 도착하기 직전 입구에서는 내리더라고요 원질.
어, 근데 이거 뻘쳐.
아 근데 옵저버 두 마리 따이긴 했네요.
생- 나름 생각하면서 하는 게 존나 우아하다 진짜.
근데 이재호도 미친 게 여기서 따라왔다? 인구수랑 보고 하면.
아니 말도 안 되게 방금 잘 막았어.
아니, 에스씨비가 많아.
그리고 되게 잘 막혔다 그게 근데.
어, 인구수 십오 차이면은 할만하다는 거거든?
환불 없어요.
아니, 나온다고 이걸 또? 백업하면서? 이거 맞아?
아 근데 우리 사탱까지 째긴 했는데.
아 옵저, 옵저버를 따가지고 그냥 나와버리나 봐요.
아, 우리 드라 많이 쉬나 본데?
삼
아 오케이.
탱크.
어 근데 못 막겠는데요? 아닌가?
어, 본진에 이드라 놀고 있어.
아니 강 막지 않나? 이 언덕 쪽이기도 하고.
어, 유리 아, 못 보나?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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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봤다, 봤다, 봤다. 봤다, 봤다.
어, 근데 속셔를 안 하나 봐요.
아, 근데 이게 본진에, 본진에 이드라 있는데 이게 길막용이, 아.
아 근데 빡센데? 아, 아!
아, 진 거 같은데? 어?
이거 못 막아요?
어? 삼 탱크? 어, 뒤에. 아니, 본진에 이게 드라, 투드라 놀고 있다고 이게 껴서.
아
아 근데 이재호 진짜.
아, 이재호 미쳤네?
근데 이거를 못 막네 토스는.
와, 진짜 리버 좀만 터졌어도 진짜. 아, 이거 스캔으로 옵저버 터트리면 게임 진짜 끝나, 여기서. 어?
어, 옆에 나 마인 나이스. 어 다행이다.
네, 잘 막았다.
어, 나이스. 어, 다행이다.
와 근데 진짜 재호 형도 진짜 미쳤다 근데.
그니까.
이건 근데 득실 따지면 우리가 이득 아니에요?
이득이긴 하지, 아무래도. 이제 본진에 리버 나와서 또 들어가도 되니까. 근데 이 와중에 이업 찍으려고 science facility 올리네?
어
근데 여기서 토스가 완벽해야 돼. 실수하면 안 돼.
아, probe, probe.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면 뭐 거의 안 잡힌다.
어, 이걸 또 세 마리 다 살려가?
근데 저기 트리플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요, 토스 그냥. 아, 테란 형 투탱크 투벌 있는데 이거?
근데 저 vulture 때문에 그래. 이게 우리가 캐논이 없으니까.
아, 그냥 가, 가, 가버려라.
지금 이래서 셔틀만 톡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상대 본진에.
가면 그냥 가면 그냥 끝나겠다 게임.
근데 그게 또 그렇지도 않아 막상.
아, 그래요?
어, 제 마인 다 받고 모두 잡으면은 터렛에 시야 없으면 또 못 들어가니까. 이게 지금 제일 좋은 것 같아.
그래도 리버 아니다. 리버.
셔틀 들어가는 거.
아, 좋다 좋다. 어, 나, 아, 아, 저게 아니네.
와.
아, 씨. 아쉽다. 아, 뭔가 이게 항상, 항상 이게 뭔가 리버 쓸
어, 또, 또 뚫어보.
인구수 오십 차이.
때는, 어우, 리버 쓸 때 항상 뭔가 항상 탱크가 바로 나와요, 뭔가.
그니까.
어, 앞마당.
어, 이번엔 터지자.
근데 이건 이건 뚫었다.
그렇지.
그렇지.
어, 잘 도망쳤네.
<laughs>
어, 거기 닿는다. 아, 내려! 아, 어차피 죽었겠다, 근데 저는.
아. 아, 인구수 오십 차인데?
또 뚫어본대요. 또 뚫어보.
그래도 여섯 시 이번에 돌아가고, 템도 여섯 시에 있고, 칠, 팔, 구 게이트, 투로고.
안 넣나?
아까보다는 테란이 할만한 상황이네요. 그죠?
어.
아, 근데 에스씨가 좀 터졌으면 좋겠네.
아, 발업이 안 돼 있네.
됐어요, 됐어요.
어, 딱 됐고.
뚫을 수 있어요, 이거? 투셔틀 앞마당에 셔틀 하나 더 있는데.
아까 내, 내 느낌일 것 같은데? 들어가면? 막힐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 가면 안 되나? 왜 일로 가야 되나? <clears throat>
근데 폴리포이드가 짜증나는 게 진짜 작정하면 안 뚫려, 여기가.
마인을 그 마인을 너무 잘 박아놨다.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여기로 가지 말고 옆으로 오른쪽으로 가면 안 되나?
어, 안 뚫려.
그러게? 그쪽은 뚫릴 것 같은데.
오, 옵저버?
어, 마인, 마인 많은데? 어?
되나?
어?
템?
어, 너무 많이 녹았는데, dragoon이?
설치의 템? 잠깐만, 템?
되나?
된다. 와! 된다.
돼?
아, 템 한 번 더 없나?
어, 한 방 더, 한 방 더!
아, 한 방 더 없나?
와, 나랑은 틀리구나.
그래도 된다. 그래도 된다. 아니, 이겼다.
와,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어, 변현제.
와, 나랑은 틀리구나, 진짜.
오.
나이스.
아, 병구 형, 형은 템이 없었잖아요.
어, 아, 그건 맞지.
템 차이였네, 템 차이.
어,
아니 근데 와 이번 판 존나 멋있다.
둘 다 잘했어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약간 노리는 플레이가 변내기는 확실히 좋다.
저도.
그 컨셉 자체가.
그 셋이 그 또라이급 드라 판단 그게 지렸어.
어 또라이급 판단. 그거 만약에 밟은 순간 지지.
그 그게 그냥 딱 보통 그거잖아. 나는 셔틀로 이드라 옮겨서 그냥 그쪽에 놔두는 거 생각했거든?
네.
근데 그거 아니면은 본진에 그냥 드라 배치 딱 이건데 그걸 달려버리냐 진짜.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 만약에 근데 마인 진짜 실수로 한 번이라도 터지면 그게 끝난 거야.
어, 맞지.
와.
와, 리버콘 지린다. 어, 템 뭐야, 템 뭐야, 걸어왔어?
아니 심지어 존나 아슬아슬했어. 드라 하나 하나 아, 발 한번 밟아가지고 개 높이었는데 막.
리버 태워, 리버 태워.
한번 한 번 더 오자.
셔틀 삼 셔틀.
신기하긴 해.
아니 삼 셔틀이라서 한 번 더 들이대도 될 것 같은데요.
한 번 더 뚫겠는데요?
어, 리버도 있고.
이번에 삼 탱밖에 없네.
공이업이긴 하지만 와 근데 이 와중에 또 command를 또, 또 짓네.
어디 어디요? 어.
근데 이거 defensive 있긴 한데 그래도 뭐 변수 없겠지.
그래, 그래도 뭐, 예.
어.
삼 셔틀이라 리버 투 리버 이제 뭐, 팔지?
음.
뭐.
어 근데 이거 vulture가 좀 많은데? defensive에 하, 설마 인구수 삼십삼이나 많은데?
근데 사탱 아 뭐야 육 탱이
아니 사십삼 많은데?
되려나? 어, 어, 벌처에다 defensive는 괜찮지 않아요?
템이 없긴 한데.
어 vulture의 defensive라 좋다.
어, 아, 리버 개대박 났네.
와 리버 씨.
와.
와. 와, 리버.
와 존나 멋있다 이거.
와.
리버.
vulture의 정통으로 나이스.
와.
와.
끝났다. 와.
와 변현제 돈가스 먹은 변현제 나이스.
어, 쫄래기, 씨. 그래, 너가 못 먹으면 너가 해내야지.
<laughs>
와 근데 온, 이번 경기력 개쩔었다.
오, 와 존나 잘했다.
오.
아.
오, 씨. 용계신데 너무 잘 쌓였네. 아, 내가 잘해볼게.
너무 세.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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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해주세요 형님.
어, 제발 내가 잘해볼게. <laughs> 슈퍼 해결 안 된다.
아, 내가 안전빵 했어야 되는데. 와.
심해가네, 이거.
아 이거 이런 이런 시나리오 가면 좀 기분이 좋겠던데.
와, 이거.
뭐 재, 재호 형이랑 명훈이 형만 이겼어요.
아, 미안하다 얘들아.
아, 한번 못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너무 못했다.
고생하셨습니다.